누구 버즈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SKT에서 보내준 아이리버 누구 버즈 언박싱 및 간단 사용 리뷰 해보려고 해요. 이 친구가 7만원대 가성비 이어폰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과연 어떨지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먼저 박스부터 보면 흰색 바탕에 누구 버즈 중앙에 있고 아이리버 로고가 있는데 SKT가 예전에 아이리버를 인수하면서 아이리버랑 같이 협업해서 내놓은 제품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옆면도 보면 SK텔레콤이 디자인하고 누구 서비스를 보다 즐길 수 있도록 개발된 제품이라는데 SKT T 전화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유용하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언박싱하면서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ear tip 두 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누구 버즈 외관부터 살짝 훑어볼까요? 앞면만 보면 에어팟 프로가 생각날 수 있는데 막상 보면 조금 다릅니다. 외관은 유광 화이트 플라스틱으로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려스러운 게 이렇게 생으로 좀 쓰다 보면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날 것 같아서 케이스 같은 게 필요해 보이기도 합니다. 앞을 보면 중앙에 일자로 구분되어 있고 뒤에는 평평하게 되어 있으며 USB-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타원을 반으로 쪼개놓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위쪽도 평평해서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이제 대망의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 오, <laughs> 뚜껑 여는 소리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뚜껑 여닫는 느낌이 찰싹거리고 텁텁한 느낌이 들지 않네요. 그리고 유닛들도 꺼내보면 커널형 이어폰으로 되어 있는데 아랫부분에 날카롭게 각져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감압 터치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무선 이어폰들을 많이 써봤는데 이런 콩나물류가 아닌 원형으로 되어 있는 녀석들은 터치 센서가 상당히 예민해서 귀에 끼우려 하거나 할 때 센서 부분을 조금 건드려서 원치 않게 옵션이 바뀌는 일이 많았는데 이런 감압 센서를 넣으면 오작동 없이 힘으로 눌러야 하니 이 부분이 마음에 드네요. 이제 이 친구를 제가 좀 더 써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일주일간 써보고 돌아왔는데 제가 실사용 해보면서 뭐가 좋았는지, 무슨 특징이 있고 무슨 아쉬운 점이 있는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음질. 가격이 조금 저렴해서 음질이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처음 들어보자마자 그 걱정은 다행히 만족으로 바뀌더라고요. 퀄컴 QCC 3026이라는 칩셋이 들어갔는데 보통 10만원대 내외의 무선 이어폰에 자주 들어가는 칩셋인 만큼 음질은 평범한 제가 써봐도 아, 이 정도면 합격이지 소리가 나옵니다. 밖에서 안에서 제가 열심히 써봤는데 7만원대 치고 갈라지는 느낌도 없고 편안한 음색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음역대의 타격감이 상당히 괜찮고 공간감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일반인 입장에서 볼 때 음질 면에서는 딱히 큰 불만을 가지긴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사용자라면 플레이스토어에 누구 버즈 앱도 있어서 원한다면 본인 입맛에 맞게 이퀄라이저 설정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도 보면 스펙상으로 유닛은 6.5시간, 케이스 포함 시 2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배터리 타임은 요즘 이 정도는 다 뽑아주니까 대중교통을 타고 혹은 카페에서 주로 쓰실 때 하루 정도는 전혀 무리 없고 저는 케이스 완충 시 일주일 정도 쓸 수 있었습니다. 통화 품질도 간단하게 보면 마이크가 위에 하나 아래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 위쪽이 통화를 할 때 외부 소리를 차단시키고 아래쪽 마이크로 녹음을 하는데 통화 품질 자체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요즘 웬만한 이어폰들이 조용한 곳에서는 다 잘 들리니까 일부러 시끄러운 환경에서 한번 해봤는데 에어팟 프로랑 비교해봐도 무난한 수준을 들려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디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디노입니다.
그리고 특징들을 보자면 감압식 센서가 들어간 부분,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 통화, 수신 등을 할 수 있고 두 번 누르면 수신 거절, 다음 곡 재생이 있는데 이 부분은 누구 버즈 앱을 통해 좌우 따로 설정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길게 누르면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가 나오는데 SKT T 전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리아를 구글 어시스턴트 대신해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써보면서 아쉬운 점이나 단점을 꼽아보자면 유광 화이트에 플라스틱 소재라 그런지 기스에 매우 취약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다른 무선 이어폰들처럼 케이스나 액세서리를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없다는 점, 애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 없는 게 거의 당연하겠죠. 그리고 아이폰 유저라면 누구 버즈 앱을 사용하지 못한다, 이런 소소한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면 누구 버즈 언박싱 간단 사용 리뷰를 해봤는데 갤럭시와 SKT를 쓰는 제 입장에서 볼 때 상당히 괜찮게 쓸 수 있더라고요. 음질도 상당히 괜찮고 누구 버즈 단독 앱도 지원해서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